본사의 영업이익률이 삼십이 점 이 퍼센트다. 애플이나 구글보다도 장사를 잘한 겁니다.
오. 음.
이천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 년에 비비큐 본사 영업이익률이 열다섯 배가 성장을 했는데 그동안 가맹점 매출은 일 점 구 배 성장하는 데 그쳤습니다.
네. 가맹점으로 또 피를 쫙 끌어와가지고 본사에 남기는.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어피티 온에어 라이브 시작합니다. 저는 진행자 박진영이고요. 오늘 이제 격주 수요일마다 찾아오는 코너 기업연구소 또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이찌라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찌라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와, 역시 오늘 날씨도 너무 좋은데 이찌라님 보니까 너무 상큼해요.
네. 네, 진짜 오는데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그쵸?
네, 어피티 올 때마다 좋지만 오늘 더 좋았습니다.
그쵸. 오늘 괜히 이제 악뮤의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이런 노래 들으면서 음, 살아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거야 하면서 이제 오는 느낌.
음. 어. <laughs> 그랬어요.
자, 그래서 오늘 주제는 치킨이죠.
네.
치킨 가격 고공행진 중 하면서 뭐 자담 치킨이 한꺼번에 이천오백 원 올렸다. 이거는 상도가 아니지 않냐.
음.
뭐 비에이치씨하고 비비큐 같은 큼직한 기업들도 너도 나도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고 요즘엔 안 올리면은 착한 기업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다 올리고 있어요.
음. 네.
네. 음, 음, 음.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사실 많이 먹는 치킨, 이 치킨 물가가 다 올랐기 때문에 치플레이션 굉장히 크게 와닿고 계실 텐데요.
음. 음.
이게 사실 왜 올랐냐? 인건비나 원자재 상승 문제도 있지만 무엇보다 배달료 상승이 아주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 배민 같은 거 말이죠.
네, 맞아요.
음, 음.
뭐 요기요, 뭐 쿠팡까지.
음.
그러면서도 최근에 자담치킨이 매장과 배달 가격을 다르게 하겠다, 이중 가격제를 도입해서 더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음.
그러다 보니 치킨 가격이 올라서 뭐 대형 마트, 편의점 치킨, 냉동 치킨 같은 대체제 수요도 높아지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런데 이 치킨 빅쓰리는 사실 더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왜 그런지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치킨 업계 빅쓰리 우리 다 알만한 그런 브랜드들.
네, 혹시 어딘지 아세요, 진영님?
음. 일단 비비큐 있을 거고요.
음.
비에이치씨가 생각보다 크다고 알고 있었고 교촌이 우리 그 정말 잊을 수 없는 그 첫 교촌의 맛 잊을 수 없죠.
음. 간장치킨의 맛. 네. 네.
미친 거 아니야?
네.
어, 이랬었잖아요.
네.
근데 교촌도 생각보다 커서 이, 아마 이 빅쓰리가 이게 아닐까.
감동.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네. 오.
근데 사실 저는 이 빅쓰리 들을 때마다 아니, 교촌은 그렇다 치고 비에이치씨랑 비비큐를 그렇게 많이 먹나?
비비큐는 당연히 레전드 아닌가요?
아, 그래요?
응.
그 옛날에 맨 처음에 비비큐 등장했을 때 센세이션 했었는데 이게 약간 사람들이 순정을 찾는 느낌인가?
응. 맞아요. 후라이드는 역시 비비큐 이런 거.
네, 그런 생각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비비큐나 비에이치씨 이렇게 많이 먹나 했는데 그렇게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음.
이 치킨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육백칠십 개인데요.
와.
이 빅쓰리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 많은 부분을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생각보다 크긴 크네요. 왜냐면 우리가 막 아는 처갓집도 있고 뭐 요즘 엄청 다양한 치킨집들이 있잖아요.
네.
뭐 육십 개, 아주커, 마니커 뭐 이런 거 다 있고.
어, 네. 네.
근데 그런 브랜드들이 다 합쳐도 오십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삼백칠십 개인데도 절대적으로 세 개 브랜드가 하고 있는 거죠.
어, 어, 어. 음.
근데 이 세 개의 치킨 가격들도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음.
이게 전체적으로 올랐는데 이 가장 많이 먹는 빅쓰리 치킨의 가격만 한번 살펴봐도요.
음.
일 위인 비에이치씨가 이만 천 원, 이 위인 비비큐가 이만 삼천 원, 삼 위인 교촌 치킨의 허니콤보가 이만 삼천 원으로 어, 최근 일 년 새에 모두 한 삼천 원 정도씩은 다 올렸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 또 배달료는 따로잖아요.
음.
이제 거리에 따라 뭐 삼천 원이나 뭐 육천 원까지도 붙다 보니까 치킨 한 마리를 시키면 삼만 원에 육박하는 시대인 겁니다. 음.
그쵸. 사실은 가격 올릴 때 오백 원, 천 원 단위도 크게 올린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치킨 업계들은 이, 삼천 원씩 올려버리니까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치킨 가격 올릴 때마다 화제가 되긴 했는데 과거에는 몇 년마다 한 번씩 올랐거든요.
맞아요.
근데 최근에는 치킨 가격을 올리는 주기가 굉장히 빨라지면서 치킨 가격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은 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쵸. 그래서 저는 이게 가격 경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보통은 서로 할인하면서 어, 우리가 더 저렴해, 내가 더 싸 하면서 가격 경쟁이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데 치킨 업계는 리버스 가격 경쟁이다.
음. 음. 네. 네.
내가 더 비싸.
<laughs> 맞아요.
아니야. 내가 더 올릴 명분이 많아. 하면서 서로 올리는 것 같아요.
네.
음.
굉장히 경쟁적으로 가격이 올리고 있거든요.
음. 음.
그중에서도 물론 원가라든지 최저시급이 많이 올라서 물가가 오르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 특히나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배달료 때문입니다.
음. 배달료. 음.
이게 보시면 자담치킨이 이번 사월에 치킨업계 최초로 이중 가격제를 도입을 했거든요.
음.
이게 매장에 와서 사는 가격과 배달앱의 가격이 아예 다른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천 원씩 다 추가가 됐는데요.
배달로 시켰을 때는 이천 원이 더 붙는다는 거죠.
맞아요.
음.
그런데 배달료는 또 따로입니다.
따로.
그래서 일단 매장에 들어와서 치킨 한 마리를 사면 이만 천 원인데요. 배달로 시키게 되면 이중가격제 때문에 이미 이만 삼천 원에 배달비가 뭐 삼천 원이 더 붙는다 하면 이만 육천 원이 되는 겁니다.
음. 그 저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게 저희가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료 멤버십으로 바꿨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이미 다달이 내고 있는 돈이 있는데 그것과 무관하게 배달 앱에서 배달로 시키기만 하면은 같은 메뉴인데 더 받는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네, 배달료하고는 또 따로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죠.
저는 이중가격제의 뜻이 매장과 배달 가격이 다른 이중, 이중이다 라는 뜻도 있지만 배달료가 이중으로 붙는다는 뜻 같기도 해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이제는. 어.
그렇게 좀 소비자들한테는 더 크게 느껴지는 건데요.
음.
그러니까 이만 천 원에 먹을 수 있는 치킨을 배달료까지 하면 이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부담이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네. 그쵸.
근데 이게 또 점주들 입장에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음,
일단 점주들이 배달로 부담하는 금액이 굉장히 높기 때문인데요.
음,
배달의 민족 그리고 쿠팡이츠가 구 점 팔 퍼센트, 요기요가 구 점 칠 퍼센트로 굉장히 배달 수수료가 높은 상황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만 오천 원짜리 치킨을 판매하면 이천사백 원 정도가 배달 플랫폼에서 가져가는 상황이고요.
네.
여기에 배달비를 기본적으로 점주가 먼저 부담을 합니다.
음,
그래서 배달비가 보통 삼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인데요. 그거를 모두 다 소비자한테 부과하는 것은 아니고 이 배달 팁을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사이로, 또 어떤 경우에는 프로모션으로 영 원으로 붙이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 배달비 설정을 사장님이 하면서 고객과 일부 부담을 하는 겁니다. 배달 대행료가 뭐 평균 오천 원 정도 나가게 되면 그 중에서 고객에게 배달 팁을 뭐 삼천 원 정도 부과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렇게 되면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를 팔았을 때 사장님이 수령할 수 있는 금액이 이만 육백 원. 그래서 워크인으로 오시는 고객 대비해서 약 사천사백 원 정도가 손해로 시작을 하는 거죠.
음, 근데 또 이 이만 육백 원도 이걸 만드는 데 드는 원가, 원재료 가격, 그쵸?
전혀 계산 안 되는.
다 안 뺀 거잖아요.
네, 네.
이거 다 빼고 나면은 사실 얼마 안 남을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음.
그래서 치킨 한 마리 팔아도 뭐 이천, 삼천 원 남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장님들 사정도 오히려 공감이 되죠. 이제 삼자가 있어요. 자영업자 사장님, 소비자인 우리, 그리고 배달앱.
네. 네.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사실 한 놈만, <laughs> 한 놈만 나빠 보여요.
<laughs> 네.
사장님을 뭐라고 하고 싶진 않거든요.
아,
근데 그럼에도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자 얘기를 좀 더 좀 이기적으로도 할 필요가 있잖아요.
음.
좀 우리 얘기를 소비자 입장에서는 똑같은 치킨을 사 먹고도 손해보는 느낌이 들어서 약간 시킬 때, 아, 그래, 이 정도는 내야지 이게 아니라 이럴 거면 안 먹고 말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음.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치킨이 이제 배달해서 다른 곳으로 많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가성비 치킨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음,
일단 제일 화제가 되는 건 대형마트 치킨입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 아마 한 번씩들 드셔보셨을 텐데요. 홈플러스의 당당치킨, 뭐 이마트의 어메이징 완벽치킨, 요게 버켓당 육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음,
특히 이제 당당치킨이 좀 많이 인기를 끌면서 이 년 동안 천만 버켓, 천만 팩이 판매가 되기도 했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롯데마트에서는 최근에 뉴 한 통 가득 치킨, 이건 정말 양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이제 만 오천팔백 원에 훨씬 많은 양을 즐겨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이게 어려운 대형마트들이 미끼 상품으로 내놓으면서 뭐 오픈런과 품절 사태를 계속 일으키면서 화제가 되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경쟁은 환영이라고요.
음.
<laughs> 이런 경쟁은 환영이야.
네, 맞-
그래서 보통은 이런 식으로 더 많이 주거나 더 싸게 주거나 하면서 경쟁을 했는데, 아, 지금 일- 어쨌든 대형마트에서는 굉장히 소비자 입장에서 유리한 경쟁이 일어나고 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아주 매력적인 상품 중에 하나가 되고 있고요.
그쵸.
어, 또 편의점 피비치킨도 많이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운터 앞에 보면은 직접 거기서 튀겨주기도 하고 온장고에서 이제 사갈 수도 있는 그런 한 팩 정도가 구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해요.
음. 맞아요. 음.
뭐 지에스이십오의 손살 치킨, 씨유의 후라이드 치킨이 구천구백 원에서 만 구백 원 정도가 되면서 일 인 가구들이 집에 가면서 이제 그냥 편의점에서 사갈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되는 겁니다.
음. 맞아요. 저희 집 앞에도 씨유가 있는데 씨유가 가성비 무슨 시리즈를 되게 많이 내놨어요.
음.
피비 상품으로.
네.
근데 그 중에서 닭강정, 후라이드 강정 같은 게 있는데 그게 한 삼천구백 원?
음.
어, 엄청 저렴한 게 하나가 있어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꽤 괜찮아요.
음. 네.
근데 보통은 편의점 치킨 하면 그 전자레인지에서 눅눅해진 맛이 떠오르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좀 튀김옷이 살아있더라고요.
네. 음, 바로 좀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고.
그쵸. 그래서 후추 많이 뿌려갖고 먹으면 비슷해요.
네. <laughs> 맥주와 함께, 캔맥주와 함께 사가면 되니까, 네, 그렇게 해서 많은 또 사랑을 받고 있고요.
<laughs> 어차피. 그쵸, 그쵸, 그쵸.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냉동치킨도 많이 찾으십니다.
음,
그래서 씨제이제일제당에서 고메 소바바 치킨이라고 내놨는데 이게 삼백칠십오 그램 한 봉지에 만 원인데요. 보통은 쿠팡 같은 데서 묶음으로 사시기 때문에 더 저렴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출시 육 개월 만에 누적 매출이 삼백억 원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오, 많이 팔았네요, 실제로.
네. 음.
저는 궁금한 게 치킨 업계가 그렇게 가격을 올려서 사정이 나아졌는지, 어쨌든 이천 원, 삼천 원 올린 거면은 사정 나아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어, 괜찮은 건가요?
네. 이게 사실 배달업계 전반이 좋아진 건 아닌데 희한하게도 이 빅쓰리 치킨 브랜드의 실적이 아주 좋습니다.
음,
근데 이게 언제부터 좋았냐 하면 이미 코로나 전부터 좋았는데요. 배달 시장이 커지면서 또 배달의 가장 대표적인 게 치킨이잖아요.
그쵸.
이미 이들의 실적이 좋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자료를 한번 보시면 이천십육 년에는 사조 팔천팔백억 원 정도 했던 시장이 오 년 만에 이천이십 년에는 칠조 사천칠백억 원으로 오십삼 퍼센트가 성장을 했습니다.
음,
이게 배달이 늘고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한 건데요. 근데 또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이 가격 상승 등의 요인으로 성장세가 둔화돼서 지금은 칠조 오천억 원 정도로 성장세가 둔화된 상태입니다.
음. 근데 전 조 단위가 나올 줄 몰랐어요.
어, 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그러니까 일 조에서 이 조 되는 것도 엄청 큰 일이고, 이 조에서 사 조 되는 것도 엄청 큰 일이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쌓이고 쌓여서 칠 조 대까지 갔다는 게 전 좀 충격이에요.
맞아요. 사조대 시장이 또 칠조까지 빠르게 간 것도 그 사이에 엄청나게 급격한 성장이 있었다는 얘기이기도 한데요.
그쵸. 그러니까요.
근데 이 지금 조금 둔화된 상황에서도 치킨 프랜차이즈 빅쓰리의 그 매출을 보시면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 삼 년치의 이제 성장인데요. 일 위인 비에이치씨 같은 경우는 좀 역성장을 했어요.
음.
그래서 어, 육천억 원대에서 오천억 원으로 좀 내려왔는데요.
어, 잠깐.
음.
비에이치씨가 일 위라고요?
맞아요.
네. 뭐, 어, 전지현 씨, 비에이치씨, 뿌링클, 마초킹 뭐 이런 제품으로.
여기서부터 충격이에요. 아, 그러면 완전 인정이에요.
어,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근데 다시 말씀해 주시면은 비에이치씨는 육천억 원대 매출에서 조금 줄어들었다.
네. 조금씩 이제 내려와서 역성장을 좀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음.
비비큐가 좀 요 삼 년 새에 굉장히 성장이 빨랐습니다. 그래서 삼 위에서 이 위로 지금 올라온 상황이고, 이제 교촌치킨 같은 경우는 사천억대에서 조금씩 성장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시장의 성장세보다도 빅쓰리의 성장세가 좀 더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음.
이 사실 그, <laughs> 네, 진영님이 약간 얘기해 주신 것처럼 비에이치씨가 일 위라고요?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죠.
어, 저는 비에이치씨는 사실 우리 어렸을 때부터 작게 작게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같은 어린 시절에 최고는 비비큐였어요.
어. 그래서 사실은 비비큐가 이런 어떤 치킨 시장을 굉장히 처음 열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일 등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페리카나, 처갓집 같은 치킨집들이 고만고만할 때 독보적인 후라이드로 올리브유를 써가지고 네, 하면서 그때 이제 굉장히 성장을 했고 창업주 윤홍근 회장이 신화가 되기도 했습니다.
음. 맞아요. 광고를 너무 잘했어요. 음.
그래서 오랫동안 시장의 일 위였고 현재까지도 점포수가 가장 많은데요.
음.
하지만 중간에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시장 삼 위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음. 아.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교촌을 역전해서 이 위로 성장 중인데요. 이때 이제 이 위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배경은 글로벌 매출이 작년에 육십 퍼센트가 넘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음. 음. 아, 한국 밖에서 좀 다시 답을 찾았네요.
네, 해외에만 매장이 칠백 개인데요. 미국에만 또 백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성장률이 아주 높아서 이 또 K푸드의 대표명사가 아니겠습니까?
와. 어.
그래서 지금 비비큐는 이제 여전히 좀 실적이 좋은 상황이고요.
네.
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천사 년에 비비큐는 당시 규모가 좀 작았던 비에이치씨를 인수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비에이치씨는 이제 구십칠 년에 시작한 별 하나 치킨의 약자거든요.
오.
네, 그래서 별 하나 치킨이 비에이치씨가 된 거고,
아, 그렇구나. 비에이치씨가요?
네.
<gasps> 세상에.
<laughs> 여기서 이제 알앤디를 많이 하면서 다양한 치킨을 내놨는데 그 중에 대박이 난 게 콜팝 치킨이었어요.
추억의 콜팝이요.
네.
요즘에 그 어딘가 음료 가맹점에서 나온 것도 콜팝 비슷하게 위에다가 뭐 담아서 먹는 음료가 나왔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저거 이십 년 전부터 있었어.
네.
콜팝 몰라? 하면서 막 얘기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 콜팝의 원조가 바로 별하나 치킨이어서 비에이치씨가 된 거죠.
아, 음,
근데 이게 뭐 그렇게 크진 않았어서요. 이천사 년에 일 위였던 비비큐가 삼십억 원일 때 비에이치씨를 인수를 하거든요.
음,
근데 구 년 동안 엄청나게 키워서 비비큐가 그때 좀 사업 확장으로 경영이 어려워졌을 때 천백삼십억 원의 사모펀드에 매각을 합니다.
음.
구 년 만에 천백억 원을 가치를 띄워가지고 매각을 하게 된 건데요.
네. 와.
근데 이 매각하는 과정에서 비비큐와 비에이치씨 갈등이 생겨요.
음, 음,
뭐 인재를 데려가기도 하고 뭐 법정의 소송도 생기고 그런데다가 이 비비큐와 비에이치씨가 서로 말 그대로 치킨 게임을 하면서 프로모션과 광고비를 펑펑 쓰면서 이제 경쟁이 심해졌는데요.
음. 아, 진짜 치킨 업계 대표 주자의 치킨 게임.
음.
그쵸.
맞아요.
음,
그렇게 하면서 비에이치씨가 역전을 합니다.
음,
그래서 뭐 뿌링클, 마초킹으로 독보적으로 일 등을 하게 되고요. 비에이치씨는 이제 손이 좀 바뀌면서 현재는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자회사로 있는 글로벌 고메이 서비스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현재는 엠비케이 파트너스 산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엠비케이 파트너스 요즘 말이 많은데, 그쵸?
네, 맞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정도로 얘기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삼 위인 교촌치킨은 구십일 년 경북 구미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이 권원강 회장이 좀 정도 경영을 강조하고 점주들과 상생을 중요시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치킨 탑 쓰리 중에서는 이 본사 영업이익률이 좀 제일 낮은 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 사 모두 계속 이슈가 있습니다.
그쵸.
뭐 불공정 거래, 대리점 갑질이라든지 가격 인상이라든지.
음. 뭐 오너 리스크도 있고, 그쵸.
네, 맞아요. 이 교촌치킨마저도 좀 오너 리스크가 있으면서 좀 이슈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쵸. 사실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업계들 있잖아요.
음.
피자나 치킨 프랜차이즈 업계 큰 곳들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되게 그 내부적으로 시끌시끌 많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오너 리스크도 많이 있고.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번씩 이렇게 다루고 싶은데 부정적인 이슈가 없는 기업이 없더라고요.
어, 약간 어떤 기업의 신화 이런 식으로 좀 좋게 다뤄보고도 싶은데, 아, 이건 좀 <laughs> 하는 게 하나씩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빅쓰리에 대해서도 좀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따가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치킨 시장이 그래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빅쓰리가 선방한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음. 네, 배달 시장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음,
이 배달 앱에서는 우리가 뭐 지나가다 들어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결국은 인지도, 브랜드가 중요해지는 건데요. 또 본사의 배달 앱 프로모션 경쟁 같은 것도 있고 또 왜 나혼산에서 누가 무슨 치킨 먹었다 이러면 결국은 그 브랜드를 주문하게 되는 효과가 큰 겁니다.
맞아요. 또 주말 밤에 해가지고 시킬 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 배달 시장에서 브랜드가 중요해졌고 치킨 시장이 양극화된 겁니다.
음, 음,
이 이미 우리나라 치킨 시장은요, 프랜차이즈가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었거든요.
네.
어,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등장을 했는데 배달이 늘어나면서 이 삼 대 브랜드의 과점이 심화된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나머지 중소 브랜드들은 사실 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네.
두 번째로는 실제로 다른 물가 상승률 대비해서도 치킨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용서 못하죠.
네. 자주 많이 올랐다는 게 문제인데요. 이 십 년 전, 정말 이천십오 년에 치킨 한 마리의 가격은 만 삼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정도였습니다.
음,
근데 이제 최근 평균 가격 인상률만 봐도 십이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음.
이게 뭐 햄버거는 칠 퍼센트, 자장면이 육 퍼센트 정도인 다른 외식 물가보다 인상률이 이제 두 배 가까이 높은 겁니다. 음.
그러면은 안 되죠. <laughs> 네.
<laughs> 실제로 좀 비싸긴 하다라는 이제 체감을 많이 하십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이면에는요, 그 아까 진영님이 배달 플랫폼, 소비자, 점주님들이 있다고 하시잖아요.
음,
한 가지 플레이어가 더 있습니다.
음.
바로 프랜차이즈 본사입니다.
본사.
네, 이 바로 본사의 영업이익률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요. 그 이천이십이 년에 치킨 프랜차이즈 기업을 이제 전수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여기서 상위 십 대 브랜드의 본사 평균 영업이익률이 십사 점 일사 퍼센트가 됐다고 합니다.
음, 음.
이게 굉장히 높은 건데요.
아, 높은 거예요?
네, 국내 요식업계의 평균 영업이익률이 팔 점 오 퍼센트인데 높아도 너무 높은 겁니다.
음. 아, 거의 두 배 가까이가 되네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점주님들의 영업이익이 아니라 본사의 영업이익률인 거예요.
음.
이제 그 중에서도 비에이치씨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굉장히 높았는데요.
음.
본사의 영업이익률이 삼십이 점 이 퍼센트다. 애플이나 구글보다도 장사를 잘한 겁니다.
오, 진짜요?
네, 네. 게다가 아까 그 비에이치씨는 엠비케이 파트너스의 산하로 갔잖아요.
맞아요. 음, 음.
이게 사모펀드가 운영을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 영업이익률 좀 극악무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입니다.
음. 그쵸. 그 본사 혼자서 그냥 살아남는 게 아니라 가맹점이랑 같이 살아남아야 되는데 뭔가 돈이 이제 잘 회전돼서 가맹점주들에게도 가고 그런 게 아니라 가맹점으로부터 오히려 이제 피를 쫙 끌어와가지고 본사에 남기는 그런 구조가 아닌가.
음. 네. 네.
또 아까 이제 비엠케이 파트너스가 어떤 이슈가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이제 최근에 있었던 홈플러스 사태에도 비엠케이 파트너스가 소유를 하고 나서 홈플러스 소유하고 나서 이제 이렇게 저렇게 돈 되는 걸로만 돈 안 되는 거 다 버리고 막 정말 어떻게 크게 키워가지고 매각하려고만 하는 그런 식의 행태였다라는 게 좀 비판을 받았잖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비에이치씨도 혹시 비슷한 전략으로 본사가 정말 최대한 사람들 고열을 뽑아내가지고 최대한 몸집을 불린 다음에 크게 매각하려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음.
맞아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정도의 영업이익률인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다른 데는 조금 더 낮아요. 그래서 비비큐는 십육 점 칠 퍼센트, 이제 그리고 교촌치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그 회장이 상생을 좀 강조해 왔기 때문에 팔 퍼센트대 정도거든요.
음.
그래도 어쨌든 영업이익률이 본사 굉장히 다들 높다.
음.
그래서 국내 십 대 치킨 프랜차이즈 기업 중 여덟 곳이 팔에서 이십오 퍼센트대 영업이익률로 이게 요식업계들에 비해서도 굉장히 높은 그 영업이익률을 가져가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음. 어.
특히 이 이천이십이 년에 비비큐 윤홍근 회장이 라디오에 나와서 그 치킨값 삼만 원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직접 등판해서요?
네. 그러면서 이제 치킨값이 삼만 원이 돼야 된다. 이게 뭐 원가 고려하면 남는 게 얼마 없다라는 얘기를 해서 실제 그때도 막 커뮤니티들에서 막 공분을 사고 나중에 이게 세무조사까지 이어지는 <laughs> 네, 그런 결과가 되기도 했거든요.
음. 음. 아, 진 아니, 자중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근데 사실 그 원가를 고려하면 남는 게 없다는 거는 점주들에게는 해당이 되는 말입니다.
음.
근데 사실 본사는 그렇지 않거든요. 비비큐의 본사를 봤을 때 이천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 년에 비비큐의 본사 영업이익률이 열다섯 배가 성장을 했는데 그동안 가맹점 매출은 일 점 구 배 성장하는 데 그쳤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잘 돼도 본사만 해피하고 가맹점들은 그렇게 성장하지 네, 못한 거죠.
수혜를 못 입는 거죠.
음.
보통 메뉴 가격 올리면 이제 어쨌든 매출 자체는 커지니까 조금 더 뭔가 재무구조가 개선되지 않을까 가맹점주 분들도 싶은데 그게 아니라 이제 본사만 배불리고 가맹점주는 거의 비슷하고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비비큐나 비에이치씨 같은 경우는 매장이 이천 개씩 돼요.
음,
그래서 메뉴에 뭐 천 원, 이천 원 정도 올려도 본사 입장에서는 좀 영업이익률이 올라가고 또 이 물류 마진에서 또 폭리를 <laughs> 취하고 있는 경향이 굉장히 많은데요.
음, 음,
가맹점 입장에서는 천 원, 이천 원 가격 올리는 것만으로는 이제 사실 크게 수익이 오르지 않는 상황인 겁니다.
음.
음.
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치킨 값을 올려도 우리 동네에 있는 치킨 가게 이제 사장님 사정은 나아지기가 어려울 수 있다. 구조적으로.
네, 맞습니다.
음. 지금까지 그랬으니까.
네. 그래서 이 치킨값이 올라도 자영업자 허리는 결국 휘고, 어, 배달료 이런 것들 감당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건데요.
음.
제가 이 치킨 문제를 보면서 우리가 많이 먹기 때문에 중요한 문제기도 하지만 또 우리 나중에 모르잖아요.
음. 음.
다 치킨집을 <laughs> 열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그럼요. 우리 같이 경쟁할지도? 어, 맞아요. 어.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렇게 나가다가는 장기적으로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배달 플랫폼, 프랜차이즈 본사 이런 분들이 조금 더 가격을 올리면 점주분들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에게도 부담이 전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장기적 관점에서 좀 상생하려는 노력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쵸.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 들어요. 우리 배달을 하기 전으로, 배달 앱을 쓰기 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어렵지 않을까요? 이미 이제 너무 많이 오토바이가 또 이렇게 배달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음, 음. 사실 그런 산업 자체를 뭐 없어져야 된다, 뭐 사라져야 된다라는 생각은 아닌데, 굳이 발로 걸어 나가가지고 오십 미터 나- 또 나가서 뭔가 사오는 게 귀찮거나 뭔가 익숙하지 않은 일이 돼버려가지고 그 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네.
예전에는 이제 치킨 가게 전화해가지고 주문해서 오셔가지고 돈 받으셨잖아요.
음. 음.
그런 때가 떠오르면서 그때는 이제 이중가격제라는 걸 아마 이십 년 전에 저에게 얘기했으면 뭔 말이야?
네. 음.
무슨 배달이 더 비싸?
네.
이러겠죠?
맞아요.
음.
짜장면만 해도 가서 먹는 거랑 다 똑같아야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음. 좀 다른 얘기지만 최근에 제가 짜장면을 또 전화로 시켜 먹었던 적이 있는데 너무 오랜만인 거예요.
어.
그래서 이분이 나중에 그릇을 가지러 온다는 것도 너무 놀라가지고 갑자기 집에 또 오시길래 어머 <laughs> 왜 오셨어요?
네. <gasps> 아. <laughs>
저 아직 먹고 있는 중인데 뭐 이런 일도 있었는데 어쨌든 과거에 그 철가방 배달, 그 뜨끈뜨끈한 은박지에 있는 그 고무줄로 쌓여져 있는 치킨 배달해 주시는 그런 문화는 정말 아주 대과거 일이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배달 시장이 혁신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생각지 못한 나비 효과가 계속해서 뭐 점주분들이나 소비자분들한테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늘 맛있는 치킨 얘기를 시작해서 약간 씁쓸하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치킨 한 마리 삼만 원대로 넘어선 요즘 치킨 업계 어떤지, 왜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 이찌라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긴 얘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치킨 얘기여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좀 남겨주셨어요. 뭐 페리카나 맛있는데, 푸라닭 맛있는, 고추 바사삭 맛있는데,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우리 맛잘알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얘기를 보내주셨는데요. 자, 그래서 내일 아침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매주 월수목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에 라이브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으니까 꼭 산책하시고요. 기분 좋게 하루 보내시고 내일 아침 만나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어하!